안녕하세요, 영둥이 여러분. 전 영민이.
저는 영민이 아빠예요.
자, 여러분, 제가 이거 몇 개월 만에 다시 아빠와 함께 이 브롤스타즈를 하게 되었는데, 여러분 어때요? 마음이 좀 뿌듯하죠? 자, 제가 옛날에 조금 핵꿀잼 브롤스타즈 조금 한 5탄까지 찍었었는데, 그 6탄 다음에 올리고, 오늘은 아빠와 함께하는 브롤스타즈 1탄을 먼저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듀스던으로 갈까요?
네, 저는 프랭크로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let's go. 오, 맵이 좀 특이하네요. 저 소리가 안 들릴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캐릭터가 엄청 많아졌어요. 이제 40기가 됐어요. 오, 바이런?
아이고, 벌써 만났네요.
잠시만.
아, 먹었다.
숨어세요, 빨리. 아, 숨어 잡을 수 있는데. 오,
아, 실패, 실패.
오, 러커스 대령. 오,
오!
오, 저거 먹으면 더 세지는데 안 돼. 더 세졌어. 아, 이건 일단 무시하겠다.
아, 어려운 난관이 예상이 되네.
오, 잠깐.
첫 게임부터 어려운 난관이 예상이 되네.
오, 숨으세요, 빨리. 일단 여기.
아, 우선 먹읍시다. 빨리 파워큐브를 먹읍시다.
오, 뭔가 기분이 안 좋은 기분.
저거 먹으면, <clears throat> 저거, 아이고.
오, 아니, 괜찮습니다. 저거 우리가 방해하면 돼요. 오, 저거 우리가 방해해야지. 오, 늦었다. 여러분, 좀 소리가 방해할 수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우, 파워큐브 많다.
오,
여기서 먹어볼까요?
오, 오, 안 돼.
오, 센데. 센데, 센데, 세다, 세다. 세다, 세다, 도망갑시다. 오.
여러분, 일단은, 네. 일단 깔아. 일단 깔아. 일단 깔아. 일단 깔고, 아!
아,
아, 일단 사건이.
2등인가요? 2등인가요? 3등인가요? 3등인가요?
3등, 아,
<clears throat>
여러분, 이번엔 제가 이만큼 모았는데 아직 화면이 안 보여가지고, 스파이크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파이크 제가 뽑았거든요?
저는 max로 갈게요. Max.
맥스.
Max to the max! No time, gotta move!
그리고 아빠도 이제 캐릭터가 많아졌어요.
아, 네.
그쵸? 이제 돌아온 아빠와 함께하는 보스터, 아니, 도전. 브롤스타즈 1탄이라, 좀 설레죠. 조금 오랜만에 하니까. 그쵸?
네.
여러분, 이거 좀 설레가지고 조금 많이 지거나 조금 말을 좀 저을 수 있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그리고 소리 잘 안 들 수 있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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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누가 보고 있다.
자, 1등 합시다.
잠깐.
1등 합시다. 1등 합시다, 오늘은.
Need more energy drink. Time to
잠깐.
아, 벌써 죽었네.
slow.
아, 꼴등했네요. 1등 합시다 하자마자 꼴등은, 꼴등 아닌가? 꼴등인가?
아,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저 바이런 갈게요.
저는 다시 프랭크로 가겠습니다.
3, 2, 1, blast off!
프랭크가 저랑 잘 닮았는 것 같아요.
아, 아빠는, 네.
제일 닮았어요. 얼굴이 사각형이에요.
<laughs> 아빠는 프랭크를 좋아하기 때문에,
남자는 파워죠, 파워.
네. 저, 할아버지 많이 와요. 안 좋으니까 좀 느리게 가세요.
어? 관절 안 좋다고 저것도 안 가져오네.
네. 잠깐만. 다이너마이크? 이거 약하죠? 다이나, 뭐, 잠깐. 여기까지 있죠? 피하세요, 피하세요. 아,
저는 피하지 않습니다.
남자가 그게 뭡니까?
저는 피하지 않아요. 자, 이번에는 정말 1등 해봅시다.
네.
최고의 조합으로 가봅시다. 최고의 조합.
최고의 조합, 네.
저는 우선 프랭크.
여기 크로우 하겠습니다.
Let's settle this beef.
역시 크로우 까마고의 그런 단검의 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자, 갑시다.
많이 지는데요?
1등 합시다. 1등.
다음에 2탄 또 찍을 수 있는데 2탄에서는 좀 1등 합시다.
1등, 1등.
네.
1등.
다 빼겠습니다. 이걸 또? 이럴 때 잠깐만. 이럴 때 제가 양각 가봅시다. 양각. 혹시 모르니까.
프랭크는 너무 느려서.
오케이. 여러분 이거 일단 지금 싸우는 게 좋아요.
뒷북치기. 어? 얘 왔네요. 자, 잡읍시다, 얘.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제거 화면 이상해.
레드 와이파이입니다. 이거 유튜브에 봤는데 레드 와이파이래요. 잠깐. 아니, 저희가 좀 파트가 가장 낫나요? 방해합시다. 잠깐. 우리가
먹읍시다. 도망갑시다, 도망갑시다.
아, 죽었어.
어?
안 돼, 안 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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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이블진이다.
도망갑시다.
이블진 스킨입니다, 이게. 와.
자, 빨리 돌아오세요.
여러분, 이거 지금, 네.
빨리 돌아오세요. 자, 가봅시다. 아, 저 버릇없는 놈, 버릇없는 놈, 버릇없는 놈.
일단 가젯 좀 쓰고. 잠깐. 뭐. 아니, 안 돼, 안 돼.
오늘 게임이 어렵네요.
아, 이거 오랜만에 해가지고, 전 조금 했었는데, 저희 아빠가 왔었어요.
그러니까.
네.
자, 그럼 다시 레온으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저는 크로우로.
크로우하고 레온. 크로우와 레온. 전설?
네, 갑시다.
전설 브라더스.
네?
전설 브라더스.
오.
레전드 브라더.
Time to brawl.
일단 이모티콘 좀 보내주고. 이제 크로우보다 레온 시킬게요. 어, 뭐야, 코니맥스 뭐야, 너무 귀엽잖아. 그 맥스 스킨입니다. 와, 너무 귀여워서 못 봤었네? 너무 귀여웠는데. 그래도 우린 1등 해야 여러분들 위해서 1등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좀 응원해주세요.
아!
어, 잠깐, 망했다. 망했다. 근데 에드가 중거리, 저, 미안해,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 살았어. 오, 가족 때문에 살았다.
죽겠는데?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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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오, 제가 벌 제일 싫어하는데, 하필 이럴 때 벌 캐릭, 오, 뭐, 놔뒀어.
Don't make me get Nita.
오, 위험합니다, 위험한, 오, 일단 여기 좀 숨읍시다. 숨읍시다. 이거 못하죠?
어.
오, 오, 뭐야.
아, 숨어있었어.
여기 누구 있습니다. 여기 누구 있는데? 누구 있는데?
야, 지금 한 팀도 안 죽었어요.
와, 이거
아, 끈질기네, 다들. 다들 끈질겨.
네. 크로가 좋은 이유가 너무 좋아요.
또 어디 숨어있나 보네.
잠깐만. 대박인데? 이거 이렇게 하기예요. 보세요.
빨리 먹고 가자, 빨리 먹고 갑시다. 빨리 먹고 갑시다.
오, 지금, 우와, 이 키를 노리고 있어요.
오, 많이 먹었어요, 많이 먹었어요. 쟤부터 잡읍시다.
여러분, 이거 거의 1등 할 수 있어요. 오, 잠깐! 잠깐! 오, 오,
어!
오,
어!
오케이. 저희 2등.
아, 아깝네요. 지금 1등 할 수 있었는데. 자, 마지막 판 한번 합시다.
네.
Time to brawl.
여러분, 이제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좀 가야 돼가지고, 어디, 아, 마지막 판 일단 여기 보상 좀 받으십시오.
자, 마지막 판. 마지막. 보상은 나중에 받아요.
네.
자, 마지막 판.
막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1등 갑시다.
그래, 이번 스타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등 갑시다. 1등 갑시다.
이번 막판! 여러분, 이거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여러분, 이거 지금 어디 가야 돼가지고, 저희가 주말이라 어디 좀 갈 데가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아세요? 여의도에 커피 있는 분들. 지금 밖에 커피가 엄청 많아가지고.
바로 하도록 합시다. 오, 저, 어. 아, 레드 하이퍼였구나.
저는 아직 살았어요. 저는 아직 살았어요.
브로크 조심하세요. 저 셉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조심하세요. 좀만, 좀만 버텨주세요. 잠깐만. 조심하세요.
오.
오, 죽었다, 죽였다, 죽였다. 죽였어, 죽였어. 나 잠시만.
자, 제 잡읍시다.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
잡아요.
오, 가졌었습니다. 좀 할 줄 아는 사람인데? 아, 빨리 돌진하고 빨리 서지가 지금 무전기로 돌진해야지.
오, 오.
일단 서지.
아깝다.
한 번만 공격하면, 야, 너 일로 와봐. 잠깐만.
잡아주세요.
아니, 못 잡아. 아니.
잡아주세요.
나 잠시만 한 번만. 오, 저 뭐야? 오, 잠깐만.
오, 11, 11, 11, 도망가.
욕한 거 아닙니다. 하우티비. 이름이 11, 11.
<laughs> 11. 욕 아니에요. 욕 아니에요. 자, 좀 약해 보이는 애들 막읍시다.
여러분, 이제 저희는 이제 파워가 11개가 됐습니다. 무전기를 합시다. 오, 잠깐만. 야, 어, 뭐야, 뭐야. 오, 오! 저 보세요. 막 튀어서 막 뛰어요.
오, 1등 진짜 마지막에 1등 하겠는데?
어디야?
오, 1등. 마지막 판을 1등으로 장식하고.
예! 여러분, 일단 메뉴를 몇 개 합시다. 메뉴. 일단 노비에서. 자, 여러분 어땠나요? 다음에는 돌아온 아빠와 함께하는 브롤스타즈 이제 2탄, 아니 1탄, 2탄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뭐 시간 되면 합시다.
그래요. 네.
네, 여러분 안녕.
안녕.